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좌측에 보시면 스노우마운틴이 있거든요. 아이들이 눈을 가지고 체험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현이 재밌어요?
우선 여기는 조형물들도 많고 애기들 위주로 많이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아서.
애기가 타기에 무섭지도 않고 재밌어 해가지고.
좀 자연 안에 있고 그리고 그 도심이랑 그렇게 멀지도 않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올 때마다 조금 계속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애들이 더 놀 수 있게 정비도 더 잘 되는 것 같고 애들 탈 때 뭐 조금 위험하지 않게 잘 해주는 것 같아서 그것도 좋고.
아이들과 오니까 너무 재밌어요. <laughs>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타고 같이 올라가고 하니까 그 점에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다른 데보다 엄청 재밌었어요.
다른 데 어떤 데보다도 훨씬 재밌고 신나요.
눈떼 조각은 익사이팅?
저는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취감?
고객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행복인 것 같습니다.
직원들의 화합, 그리고 고객들에게 감동.
추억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만나기 힘든 친구다. 만나려면은 일 년을 또 기다려야 하고, 그리고 만났을 때 잘해야만 하고, 그래서 어려운, 만나기 어려운 친구다.
추운 날 같이 고생하면서 그 멋진 작품을 탄생시키기 위해서 같이 팀워크를 이뤄서 했던 부분들이 이제 영업 현장에 가서 그리고 영업소 생활하면서 좀 더 돈독해지는 그런 측면으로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무실에서는 정적인 모습만 보다가 또 같이 이렇게 <laughs> 열심히 움직이니까 더 어, 협동심도 생기고 더 정도 쌓이는 것 같습니다.
조각을 그 깎을 때 좀 마음을 내려놓고 마지막 작품을 완성할 때 좀 뿌듯하고 성취감도 그 높게 나온 것 같습니다.
막막했습니다. 깜깜했죠. 처음 해보는 거니까 점점 가면 갈수록 예술이라는 거를 조금씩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보는 눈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좀 개인적으로 상상력도 많이 좀 생긴 것 같고,
좀 생각의 전환이랄까? 제 삶 속에서는 한 윤활유처럼 그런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삶에 좀 긍정적인 효과를 많이 가져온 것 같습니다.
같은 동료들하고 웃으면서 같이 작업을 하면서 참 좋은 추억거리가 하나 생긴 게 아닐까. 네.
이제 녹아내리면 다시 또 뭔가를 또 시작해야 되지 않습니까? 결국 녹았다는 거는 녹음이 있기에 또 새로운 게 또 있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아쉽기는 하지만 그게 또 매력 아닐까요? 눈이라는 게.
이제 실물은 사라지더라도 가슴속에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 이제 추억으로 남는 뭐 사진 한 장 정도만 남아도 뜻깊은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서로 힘을 합쳐서 작품을 완성했던 그런 팀워크를 가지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좋은 결과를 기대하면서 그렇게 같이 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 하나가 되는 그런 팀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조각 하나하나가 나중에 합쳐서 저희 회사 발전과 저희 임직원들 모두에게 어, 큰 힘, 희망과 기쁨이 앞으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더 좋은 작품과 더 좋은 시간을 만들 수 있도록 그리고 저 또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은 결국은 아직 열어보지 않은 선물과도 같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열어보지 않은 선물이 이천십팔 년에 정말, 어, 행복과 그런 사랑이 가득 담긴 그런 선물이 우리 사원 직원들하고 같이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